요새 이 장내 유익균에 대해서 관심이 높으시죠? 우리 인터넷에 유익균 이렇게 검색만 해도 정말 많은 식품들, 제품들이 막 떠가지고 아, 인기가 있구나 느낄 수밖에 없는데, 그렇지만 이 유익균이 줄어들고 유해균이 늘어나는 것은 여러분 특별한 음식을 안 먹어서가 아닙니다. 그리고 유익균을 단숨에 늘려주는 마법 같은 음식, 또 장내 환경을 한꺼번에 확 바꿔주는 특효 음식 일할 것도 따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장내 환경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먹어왔고 살아온 습관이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몸에는 대략 한 백조 마리가, 백조 마리 하면은 어, 되게 실감이 안 가실 텐데 백조억? 이게 또 생, 백조억이라는 게 있니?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거기까지는 숫자가. 백조 마리, 한 킬로그램으로 따지면 이 킬로그램 정도 가 넘는 장내 세균들이 살고 있어요. 허, 세균이 이 킬로그램라고? 와, 거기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유익한 미생물과 유해한 미생물이 균형 있게 존재하면서 영양분도 분해하고 흡수를 돕고 이런 역할들을 하죠. 하지만 클로스트리디움, 베이오넬라, 대장균 같은 그런 유해균이 많아지게 되면 내 몸과 그리고 내 정신까지 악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직접적으로는 뭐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라든지 궤양성 대장염의 원인이 될 뿐만 아니라 암을 유발하고 노화를 촉진하기도 하고 또 막 아토피 같은 자가 면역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울증, 치매의 원인이 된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장에 사는 유해균이 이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죽상동맥 경화증의 위험률을 높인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아니, 장에 사는 유해균이 늘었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변화가 있다고 아마 깜짝 놀라실 분들 많으시겠습니다. 우리 한의학에서는 어, 많이 쓰이는 개념으로 장청, 뇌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이 장이 맑아지게 되면 뇌가 맑아진다, 머리가 맑아진다라는 그런 의미인데요. 현대의학에서도 이 장의 역할에 대해서 새롭게 주목하는 점이 바로 이 장청, 뇌청의 연장선상이라고 할 수 있는 바로 장뇌축 이론입니다. 이 중에서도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것은 바로 이 장하고 뇌의 소통의 메신저 역할을 하는 바로 세로토닌입니다. 어, 제가 영상에서 많이 알려드렸죠. 행복 호르몬으로 여러 번 소개해드린 호르몬이죠. 이 세로토닌은 우리 뇌에서 기분을 좋게 조절해주는 행복 호르몬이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뇌에서 만들어지는 세로토닌은 전체의 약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아요. 그러면 어머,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어디서? 맞습니다. 바로 이 장에서 만들어져요. 세로토닌이. 장에서 만들어진 세로토닌이 우리 뇌와 바로 연결되는 축을 통해서 행복이라고 하는 그런 좋은 감정을 조절한다는 거죠. 장은 생각하는 기관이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이뿐만 아니라 장내 세균은 우리 뇌하고 더불어서 우리 몸에서 제이의 컨트롤 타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장에는 우리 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지 아니면 얘를 흡수할지 아니면 뱉어낼지 이걸 판단하는 특수신경세포가 이 장에 무려 오억 개 정도 분포가 되어 있어요. 음식물을 흡수하기 위한 소화효소를 분비하고 또 이걸 조절하고 세균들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장 근육 확 수축을 해가지고 구토로 혹은 설사로 배출하게 하는 뇌의 의사결정을 돕는 기관이 바로 이 장입니다. 엄청 똑똑하죠. 게다가 장내 미생물의 대사산물이 면역세포를 자극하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뇌에서 우리 몸의 면역 신호 전달 이거 담당하는 사이토카인 분비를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이 장과 우리 뇌가 쌍방향으로 얘가 얘한테 얘가 얘한테 쌍방향으로 소통하는 경로를 우리가 장뇌 연결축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아직 더 많은 연구가 필요하긴 하겠지만 일부 연구에서 이 장내 미생물의 건강이 장과 뇌의 어떤 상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기도 했습니다. 장의 환경이 왜 전신에 영향을 미치는지 조금은 어, 설명이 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물론 더 많은 연구가 앞으로 이루어지기를 흥미롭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앞에서 제가 이 장내 세균은 습관으로 여러분들이 먹은 음식, 여러분들의 생활 습관으로 형성된 거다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특히 유익균을 키우는 습관으로 추천할 세 가지, 그리고 절대 하면 안 돼야 될 것 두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굳이 값비싼 거 사드시지 마시고 일단 요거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효과 있으실 겁니다. 유익균을 늘리는 습관 첫 번째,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 제대로 못 자고 밤 이렇게 꼬박 샌 다음날 생각해 보시면 어때요? 입맛이 텁텁하고 입이 쓰고 소화도 안 되고 배탈 설사 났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잠이 부족하게 되면 우리 자율신경계에 혼란이 유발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 몸에 상처난 세포를 치유하고 내 몸에 쌓인 피로물질을 제거하는 이 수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현대인들이 굉장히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자율신경계에 혼란이 생기게 되면 면역 기능이 약해지고 장내 세균의 균형이 잃어버릴 수밖에 없어요. 요즘 들어 어 이상하다, 내가 잠이 부족한데 어? 방귀 냄새가 너무 독해졌어? 소화가 안 됐어? 그렇다면 장 속에 있는 유익균이 그 힘을 잃고 내가 비실비실비실 거리고 있지는 않은지 그걸 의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잠이 보약이다! 돈 안 드는 보약이다! 꼭 생각하시기 바래요. 두 번째, 프리바이오틱스 음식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냉장고 속에 있는 프리바이오틱스 소개해드렸습니다. 복습해 볼까요? 뭐 네 가지, 뭐, 뭐지 기억하니?
당근.
그것밖에 당근, 당근이지. 당근 말고 또 있잖아. 콩, 돼지 감자, 양파. 요 네 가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저분은 지금 당근만 기억하고 있어요. 콩, 돼지 감자, 양파, 당근 네 가지입니다. 이 외에도 뭐 채소, 과일은 프리바이오틱스의 보고라고 할 수 있어요. 문제는 우리가 그걸 골고루 챙겨 먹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채소나 과일로 골고루 챙기기가 어렵다면 여러분 요거트라든지 발효유 이런 걸로 챙기시는 것도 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정말 왜 값비싼 프리바이오틱스도 이 내 몸에 들어가게 되면 역시 이것도 음식의 한 가지일 뿐입니다. 뭐 좀 기능성이 좀 더 좋을 뿐이죠. 하지만 내가 평생 먹어오던 음식처럼 효과가 좋을 수가 있을까요? 부엌에, 내 부엌에 이미 있는, 내 부엌, 내 냉장고에 이미 가지고 있는, 열어보시면 허, 이렇게 많았네. 프리바이오틱스 식품들 영상 꼭 한번 보시면서 복습하시고 그거 먼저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냉장고 파기 꼭 기억하세요. 세 번째, 핫팩입니다. 어머, 웬 핫팩? 배를 따뜻하게 해줄 핫팩인데요. 여러분, 더운데, 더운 날씨에 차가운 거 빙수 먹고 설사하시는 분들은 봤어도 아주 추운데 뜨거운 거, 매운 거 말고 이 뜨거운 음식 먹고 설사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습니다. 본 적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장내 유익균은 이 온도가 따뜻해야지 잘 서식합니다. 특히 이 배꼽을 만져보세요. 배꼽 주위, 배꼽 주변이 차신 분들이 있어요. 유난히 여기서 찬바람이 나와요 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거를 냉적, 냉적, 냉기가 쌓여있다 해서 냉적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몸에 찬 기운, 냉한 기운이 쌓이게 되면 면역 기능도 떨어뜨려지고 신진대사 기능을 저해하는 냉적의 가능성, 배꼽 주위 이렇게 만져보셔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소화가 잘 안 되고 늘 아랫배가 차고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 이러신 분들, 아랫배만 따뜻하게 해줘도 참 어우, 컨디션이 좋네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아랫배에 핫팩을 대시게 되면 가스 차고 더부룩함이 훨씬 줄어드는 거 여러분 경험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절대 하면 안 되는 거 이제 알려드릴게요. 유해균을 늘리는 습관 첫 번째, 고지방 식사입니다. 단백질과 지방, 우리 몸에 물론 필요한 영양소이기도 하지만 유해균의 먹이가 되기도 합니다. 적당한 기름을 섭취하는 것, 이게 건강에 굉장히 이로울 수 있지만 고지방 위주의 식사, 그러니까 고기를 위주로 한 식사라든지 기름에 튀기고 구운 인스턴트 이 위주의 식사는 유해균이 증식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건 제가 말씀드린 프리바이오틱스, 식이섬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통곡물, 또 식이섬유가 많은 과일, 채소 이런 것들이 유익균의 먹이로 작용할 수 있어요. 굽고 튀긴 기름기 잘잘 흐르는 음식을 내가 그래도 꼭 먹어야겠다 하신다면 반드시 식이섬유 풍부한 채소들을 이 샐러드라든지 가니쉬로 꼭 곁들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술입니다. 맨날 거하게 달리시고 다음날 아침부터 화장실 들락달락 하시는 분들 엄청 많으시죠? 이 술은 장내 세균의 서식 환경을 나쁘게 만들고 또 아랫배를 굉장히 냉하게 하는 주범이 바로 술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랫배가 차가워지게 되면 유익균의 활동이 줄어들고 또 변이 묽어진다든지 설사, 방귀 냄새가 독해지기도 합니다. 술은 이 간뿐만 아니라 유익균도 죽이는 독성 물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취하지 않도록 여러분 적당히 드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장내 유익균 활성화시키는 생활습관 알려드렸어요. 수면, 냉장고 속의 프리바이오틱스 음식 찾기, 또 아랫배 따뜻하게 핫팩 되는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반대로 유해균을 우세한 환경으로 만드는 나쁜 생활습관 첫 번째, 고지방 위주의 식사, 두 번째, 과음. 요것만 여러분들이 잘 지킨다 하더라도 유익균을 늘려준다는 너무 값비싼 제품들을 꼭 먹어야 된다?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 생활을 바꾸는 작은 변화가 내 몸에는 정말 큰 기적을 불러일으킬 수 있어요. 다섯 가지 꼭 기억하시고 내 장 속 유익균을 한번 열려보실까요?